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분당에 위치한 현대 글로비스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더K9 차량 실차 점검 의뢰를 하셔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러 나와 있습니다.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경매장에 출근을 하고 있고요. 하루 출품 대수는 600대에서 1000대가량 매일매일 차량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좋은 차 같이 찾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영상을 보시고 고객님들께서 많이 의뢰를 주시는데요. 이 경매 진행 절차라던가 이런 부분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은 모든 출품 차량들은 경매장 안으로 입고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성능 점검을 마친 상태에서 이제 경매 진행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허위 매물이 절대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능 점검을 하면서 침수차라든가 사고 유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고지를 100% 해드리기 때문에 성능 점검 부분을 믿고 구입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기가 이제 중고차 도매 시장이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일반 중고차 시장에서 사시는 것보다는 그만큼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다는 게 이 경매의 장점입니다. 네, 그럼 저랑 같이 이동을 하셔서 더K9 차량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지금 더K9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부터 차량 실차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누유나 볼트 풀리는 적 하나도 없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시죠. 타이어는 한 60% 이상 충분히 살아있습니다. 뒷타이어도 60% 이상 남아있고요. 이쪽 타이어도 60% 이상 남아있습니다. 앞 타이어도 트레드 60% 이상. ASCC랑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묻은 겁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고요. 자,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현재 키로수는 13,879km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랑 around view 있고요. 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GIS. 자, ASCC 들어가 있습니다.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커튼, 실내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좌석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파워 트렁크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더K9 차량 실차 점검을 모두 마쳤고요. 현재 차량 등급은 3.8 AWD 플래티넘 2입니다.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8년 11월이고요. 차량은 2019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13,879km고요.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차량 외관이나 실내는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이 차량은 광택만 한번 내고 그냥 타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고요. 경매장 평가점은 A8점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경매 시작가는 4,250만원이고요. 고객님과 상의해서 이 차량 4,450까지 입찰을 봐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이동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이렇게 해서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 경매 시작가는 4,250만원이었고 제가 고객님과 말씀드린 금액은 4,450만원이었습니다. 오늘 아주 좋게 4,320만원에 낙찰을 받았고요. 이 경매 차량이라는 거는 고객님들과 저와의 소통이 잘 되어야 저렴하고 괜찮은 차를 제가 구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리스트를 받아보시고 고객님들께서 관심 있는 차종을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그 차량이 좋은 차인지 안 좋은 차인지 판단을 해드리고 실차 점검까지는 꼼꼼히 봐드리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좋은 차 같이 찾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